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인천광역시는 지난 팔 일 인천시와 함께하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채용 박람회를 인천시청 일 층 중앙홀에서 개최했습니다. 또한 봄이 성큼 다가오면서 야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인천구장에는 프로야구의 열기를 미리 느껴볼 수 있는 이천십육 프로야구 시범 경기가 열립니다. 이와 더불어 인천시는 봄꽃맞이 준비도 한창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인천 소식 인천에서 전합니다.
인천광역시는 삼월 팔일 인천시와 함께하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채용 박람회를 인천시청 일 층 중앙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에 입점하는 해외 유명 브랜드의 매장 관리와 판매직 등 총 이백여 명을 채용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어느덧 봄이 우리 곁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개구리가 깨어난다는 경칩이 지나면서 포근한 날씨가 계속될 전망인데요. 올해 인천시의 진달래 개화 예상 시기는 사월 사일로 강화 고려산 진달래 축제는 꽃이 만개하는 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벚꽃 개화 시기는 진달래보다 조금 늦은 사월 십이일로 예상됩니다. 인천의 가장 대표적인 벚꽃 명소인 인천대공원과 긴 산책로를 따라 이어져 있는 자유공원의 벚꽃길, 그리고 도심 속에서 벚꽃을 즐길 수 있는 원인재 벚꽃로까지, 특히 원인재 벚꽃로에서는 시민들을 위한 공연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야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오는 팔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이천십육 프로야구 시범 경기가 열리는데요. 프로야구의 열기를 미리 느껴볼 수 있는 시범 경기는 다섯 개 구장에서의 경기를 시작으로 총 아흔 개의 경기가 치러집니다. 팀당 백사십사 경기가 열리는 이천십육 케이비오 정규리그는 다음 달 일일 개막됩니다. 인천 에스케이 행복드림구장에서는 개막 첫날 케이티 위즈와의 홈경기가 열리는데요. 작년 역대 최다 관중을 기록한 케이비오는 올해에도 리그 흥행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내보이며 팔백만 관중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